안녕하세요. 하수구의제왕 부산친구들 양부장입니다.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Angler 1000 내시경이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Angler 1000이 예전에 비해서 달라진 점 3가지, 그리고 추가된 특별한 기능 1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Angler 1000은 고급스러운 all black 프레임을 사용하였습니다. 예전에 Angler 1000은 이렇게 옆부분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시경 케이블이 손상될 가능성이 있었는데요. 새로운 Angler 1000은 이렇게 프레임을 통해서 옆부분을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시경 케이블이 손상될 가능성이 현저하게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이전의 Angler 1000도 충분한 길이의 내시경 케이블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Angler 1000은 40m 길이의 내시경 케이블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을 하다 보면은 내시경 케이블이 손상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라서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40m 길이의 내시경 케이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설령 좀 잘라서 쓴다 하더라도 여전히 넉넉한 길이의 내시경 케이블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 만약에 내시경 렌즈가 충분히 들어갈 수만 있다면 더 멀리까지 배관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시경 넣어볼까요? 네네. 우와.
저희 Angler 1000의 내시경 케이블은 아주 좋은 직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기존의 Angler 1000은 제어하는 부분이 내시경의 뒤편에 있습니다. 기존의 Angler 1000은 이렇게 뒤편에 있어서요. 이거를 이렇게 풀면 내시경이 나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필요할 경우 내시경 뒤로 몸을 구부려서 그런 것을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새로운 Angler 1000은 이렇게 내시경의 옆에 달려 있어서요. 이걸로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이 아이폰에 현재 내시경이 보고 있는 그 화면이 전송되고 있습니다. 네, 와이파이 미러링 기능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 화면이 그대로 여기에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와이파이 표시가 있고요. 불이 깜빡깜빡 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이 유용할 수 있는 게 얼마 전에 이런 현장이 있었는데요. 천장 속에서 제가 들어가서 내시경 렌즈를 넣었고요. 그런데 저는 화면을 볼 수는 없었습니다. 화면은 천장 밖에 있는 지사장님이 보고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만약 제가 그 천장 속에서 같이 화면을 볼 수 있다면 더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제가 일을 배울 때에는 이런 전문 장비를 가지고 다니면서 일을 하게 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습니다. 하수배관을 소통해주는 그 정도의 장비만 가지고 일을 했었거든요. 이제는 유럽이나 미국처럼 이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전문 장비를 저도 가지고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이 사실 좀 신기하기도 합니다. 하수구 배관 청소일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다를 가르는 기준으로서 어떤 장비를 가지고 있느냐의 최소한이 바로 이 배관 내시경인 것 같습니다. 하수배관 전문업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수구의제왕 부산친구들 양부장이었습니다.